네, 홍천 나물축제 하는 곳에 미리 이렇게 왔습니다. 아, 지금 되게 분주하게 이렇게 지금 일을 하시고 계시는데요. 산나물축제는 오월 삼일부터 오월 오일까지, 토요일부터 월요일까지 진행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행사장은 거의 웬만큼 정리가 된 것 같은데, 잠깐만요. 한번 볼게요. 어, 보시게 되면 아직은 뭐 들어온 건 없어요. 어, 이렇게 들어온 건 없었고, 이제 상점들이 뭐 내일부터 이제 분주하게 움직였죠. 어, 예, 오늘 마무리 다 된 것 같고, 지금 현재 오늘은 금요일이거든요. 예, 금요일인데 뭐 이렇게 금방 정리가 될 것 같아요. 봤을 때. 네, 여기 입구 쪽, 입구 쪽에 있네요. 입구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여기가 산나물 매장 입구 출구 쪽인가 봐요. 이렇게 진행돼 있고, 어, 뭐 이제 지금 분주해요. 한번 들어갈 수 있는지 한번 보고 들어가 볼까요? 네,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있네요. 어, 이렇게 신선한 뭐 더덕부터 엄나물, 어, 잔대, 잔대순? 뭐, 그, 저, 뭐지 이게? <laughs> 아직 제가 나물의 종류에 대해서 잘 몰라서 좀 알아보고 해야 되겠네요. 머위나물도 있고, 아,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했고, 판매를 이렇게 하니까 홍천군에 놀러 오실 일 있으시면 꼭 들려야 될 것 같아요. 어, 저도 홍천에 이사 와서 처음 하는 축제다 보니, 저도 참석하는 축제다 보니, 뭐, 이제 첫날에 이제 식구들끼리 올 건데요. 오면 이제 여기 사람들이 정말 많이 있겠네요. 아, 네. 또 한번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표부버섯도 있고 여러 가지 업체들이 이렇게, 이렇게 와서 이렇게 판매하시나 봐요. 어, 벌초롱 야생화부터 여러 가지 이렇게 물건들. 어, 홍천에도 브랜드 자체 있는 게 되게 많네요. 어, 점점 점점 발전하고 있는 모습 보니까 너무 보기가 좋습니다. 네, 여기가, 아, 우리 홍천, 어, 아무래도 강력철도가 들어오면 참 좋거든요. 용문에서 이렇게 들어오면 되는데 기원한다고 이렇게 도약해갖고 홍천군이 항상 이렇게 홍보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여기는 행사장이에요. 행사장인데, 어, 여기서 이제 무대에서 뭐 여러가지 노래도 부르고 춤도 부르고 추고 뭐 그런 식으로 하나 봐요. 어, 이제 며칠 있다 오게 되면 여기 사람들이 꽉 차져, 차여 있는 모습 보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웅장할 것 같고, 네, 이런 식으로 미리 이렇게, 예, 촬영하고 있고요. 어, 잠시 또 한번 이렇게 딴, 다른 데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다들 분주하게 지금 막바지 일들을 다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하실 게 되게 많으신데 이렇게 고생하신 분들 많으시고요. 축제라는 게 그렇잖아요. 아무래도 이제 많은 사람들을 오기 위해서는 안전해야 되고, 그 다음에 깔끔하게 정리도 돼 있어야 되고요. 그런 거 노력하시는 분들 보면 정말 <laughs> 아, 훌륭합니다. 어, 지금 여기서는 제가 있는 곳은 소머리국밥부터 여러 가지 음식, 잔치국수 이렇게 판매하는 곳도 있네요. 잠시 보여드릴까요? 네, 식당이에요, 식당. 이렇게 돌려보겠습니다. 오, 와. 네, 이런 식으로 이쪽은 식당들이 있어요. 식당. 네, 맛있는 것도 많이 먹어야 되죠. 감자전도 있, 감자부치기인가? 감자전인가? 일, 일단 읽어줄게요. 어, 소머리국밥, 나물비빔밥, 잔치국수, 감자전, 도토리무침, 제육볶음, 순대, 순대 중, 순대대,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막걸리부터 음료 다 있네요. 가격대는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요. 어, 다른 데 행사장 가면 가격대 비싸잖아요. 근데 여기는 지금 가격대가 육천 원, 끼, 많아봤자 만 원이네요. 네, 많이 오셔서 가족들이랑 맛있는 음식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요 입구 앞쪽에 오시면요, 우리꽃 전시관도 있어요. 네, 이렇게 우리, 우리꽃 전시관에는 홍천군 농업기술센터에서 이렇게 연구회 같은 데서 이렇게 하나 봐요. 그래서 야생화부터 전시관도 있고 산나물 전시관, 여러 가지 전시관들 쭉 있거든요. 이거 참고하시고 아래쪽도 이렇게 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영상으로 또 담아 드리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네, 마법의 인형 공간도, 공방도 있네요. 예, 인형 만들기 대한접시사에서 이렇게 하시나 봐요. 네, 이렇게 돼 있고, 이런 식으로 힐링 치료 농업 체험부터 귀농귀촌 상담부터 여러 가지들이 이렇게 행사에 들어와 있네요. 프로그램이요. 네, 그리고 여기서는 뭘 할지 좀 궁금하긴 한데 날씨가 좀 따뜻하거든요. 애들이 놀 수 있는 물놀이가 있지 않을까, 뭐 행사, 어, 그런 이벤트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듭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 화장실이 있고요. 네, 네, 산나물 축제 일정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오월 삼일입니다. 오월 삼일. 네, 오월 삼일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오월 사일입니다. 오월 사일. 그 다음 오월 오일. 네, 행사가 이렇게 된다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거 전시관에 지금 이렇게, 어, 나무 축소판으로 이렇게 된 게 있는데, 와, 이쁘다. <laughs> 네, 이렇게 또 만드셨나 봐요. 네, 진달래꽃이 아직도 있네요. 네, 와, 많이 놀러 오셔서 구경하세요. 이제 여기 꽉 채워질 거예요. 아직은 지금 이렇게 오픈 준비 중에 제가 이렇게 찾아와서 브이로그 찍는 거거든요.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